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주 하느님, 우리보다 항상 앞서가시며 이끌어 주시나이다. 구하오니 모든 일의 처음과 끝을 주관하시어 언제나 바른 길로 가게 하시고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당신의 뜻을 따라 사는 길을 가르치소서. 그대로 지켜 상급을 받으려 하옵니다.
당신 법을 깨우쳐 주시고 그 법 따라 살게 하소서. 마음을 다 쏟아 지키리이다.
나의 기쁨은 당신의 계명에 있사오니 그 길을 따라 곧장 살게 하소서.
내 마음을 이 속에 기울이지 않고 당신의 언약으로 기울게 하소서.
헛된 것에서 나의 눈을 돌리시고 당신의 길을 걸어 생명 얻게 하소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주신 약속을 당신의 종에게 지켜주소서.
당신의 결정은 은혜로우시니 그 몸서리치는 모욕에서 건져주소서.
당신의 계명을 나는 갈망하였으니 정의를 세우시어 이 몸을 살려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마태오가 전한 복음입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떤 형제가 너에게 잘못한 일이 있거든 단 둘이 만나서 그의 잘못을 타일러 주어라. 그가 말을 들으면 너는 형제 하나를 얻는 셈이다. 그러나 듣지 않거든 한 사람이나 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라. 그리하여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을 들어 확정하여라 한 말씀대로 모든 사실을 밝혀라. 그래도 그들의 말을 듣지 않거든 교회에 알리고, 교회의 말조차 듣지 않거든 그를 이방인이나 세리처럼 여겨라. 나는 분명히 말한다. 너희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도 매어 있을 것이며 땅에서 풀면 하늘에도 풀려 있을 것이다.
내가 다시 말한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이 세상에서 마음을 모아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무슨 일이든 다 들어주실 것이다. 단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함께 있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샬롬. 오늘 복음은 두 부분으로 나누어 묵상할 수가 있습니다. 앞부분은 교회 공동체의 구성원들이 상처받은 영혼을 위해 할 수 있는 일, 혹은 교회 공동체에 위해를 가한 사람에 대해 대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후반부에는 이렇게 두세 사람의 힘이 매우 크고 두세 사람이라도 기도하면 그것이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먼저 전반부에서 말하고 있는 것을 묵상합니다. 세 단계에 걸쳐 죄를 지은 사람에 대해 교회가 함께 화해를 하라고 합니다. 매우 의미심장하고 오늘날 사목 현장에도 적용할 수 있겠죠. 문제의 발단은 잘못을 저지른 형제입니다. 여기서 잘못이란 교회 공동체 전체 혹은 교우들에게 상처를 주거나 해악을 끼친 사람이겠죠. 먼저 두 사람이 서로 만나 잘못한 것을 타일러주고 죄를 깨우치면 잃은 양을 얻듯이 사람을 얻은 것입니다. 하지만 뉘우치지 않으면 인내심을 가지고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고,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 공동체가 나서고, 그래도 안 되면 이방인이나 세리 취급을 하라는 것이죠. 옛 교부들은 이 부분을 해석하면서 잘못을 저지른 교우를 대할 때의 자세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 대한 판단은 우선 마음으로 하고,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오히려 공격을 받는다고 느껴서 자신의 죄를 정당화하거나 수치심을 느끼지 않도록 하라고 합니다. 결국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리고 마태오 복음이 쓰여지고 읽혀지던 그 당시에도 교회 공동체 구성원들 사이에는 벌어진 일들이 제대로 수습되지 않으면 결국 교회 전체에 악영향을 끼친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외부의 핍박과 환난보다 더 무서운 것은 바로 내부의 갈등과 분열이었던 것이죠.
갈등과 분열을 막는 것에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그리고 두세 사람의 신뢰와 열정으로 해결해 나가는 팀워크입니다. 어려움은 함께 극복해야 합니다. 많은 수의 사람이 함께하는 것도 아닙니다. 두세 사람이 힘을 모으면 그것으로 족합니다. 각각 두세 사람의 헌신이 모여지고 합쳐지면 강건한 반석 위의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후반부에는 함께 기도하는 힘에 대해서 말합니다. 중보기도의 힘입니다. 하느님과 나와의 관계가 먼저 서고 그 다음에 기도를 통해 분별하는 지혜를 얻고 나처럼 세상을 살며 기도하려고 노력하는 사람을 주변에서 찾습니다. 함께 마음을 모아 배워나가는 신앙의 모범을 찾을 때입니다. 거창한 지식을 습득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 가운데 삶을 신앙 가운데 나누며 좀 더 굳건하게 그리고 성숙해지는 신앙인의 삶을 살도록 서로 가르치고 서로 배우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교육이라는 말보다 양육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는 것입니다. 두세 사람의 힘이 얼마나 큰지 아십니까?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깨어있는 두세 사람의 힘으로 공동체가 바뀔 수 있습니다. 하느님 앞에 선 사람은 이제 다른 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환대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영적으로도 지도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다른 영적 지도자에게 자신의 기도를 늘 점검받고 함께 기도를 드리고 기도 요청을 해야 합니다. 중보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지 함께 경험해 보도록 합시다. 남을 위한 기도는 곧 나의 치유가 된다는 사실을 새삼스럽게 다시 각인시켜 줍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마음을 모아 무엇이든지 구하면 아버지께서 다 들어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오늘 깊이 마음에 새깁시다. 이는 비록 공동체에 죄를 범하고 누를 끼친 사람이라도 그 사람을 용서해달라고 두 사람 이상만 마음을 모아 기도하면 모두 용서받을 수 있다는 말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땅에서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지니셨습니다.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모여 기도하느냐에 달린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응답은 기도하는 사람의 마음 자세와 그 간절함이 먼저입니다. 두세 사람의 기도가 다른 두세 사람의 기도와 계속 합쳐지면 커다란 물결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성 선교주일입니다. 특별히 올해는 안전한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외부의 위협과 내부의 갈등이 항상 존재하는 세상입니다. 교회는 여성들의 헌신과 열정의 기반 위에서 세워졌고 성장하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두세 사람의 함께 기도하는 힘으로 지금 교회 공동체가 설 수 있었음을 같이 기억합시다. 우리 앞에 놓인 수많은 어려움 가운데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간직한 안전한 교회를 만들어 가도록 함께 기도하고 함께 노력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우리의 간구하는 바를 함께 기도합시다. 먼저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 다시 중단된 감사성찬예가 재개되기를 소망하며 기도합시다. 교회에서의 감사성찬예는 참여하지 못하지만 각 가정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주님께 예배드리는 귀한 가정, 귀한 우리들 자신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드리는 이 가정의 예배를 통해 온전히 주님과 만나고 우리의 바라는 바를 간절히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교회 건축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우리의 뜻대로가 아닌 하느님의 뜻대로 짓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온 교우가 힘과 지혜를 모아 합심하여 하느님께 봉헌하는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우리는 임시공간으로 이전하여 지내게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함께 마음을 모아 잘 이겨나가도록 용기를 주옵소서.
주님, 여성 선교주일입니다. 교회의 근원을 이룬 여성들의 헌신과 열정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들의 눈물과 수고를 주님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우리들의 교회를 혐오와 차별, 갈등과 위협이 사라진 안전한 교회를 만들어가는데 더욱 헌신하게 하옵소서. 여성 교우들의 헌신과 더불어 여성 성직자들을 기억하시어 맡겨진 귀한 사역 잘 감당하게 하시고 또한 사제 성소를 통해 성직의 길을 걷고자 준비하는 신학생, 특별히 이혜선 요안나 전도사에게 힘과 지혜를 주옵소서. 교회 일꾼을 뽑는 시기입니다. 이 어렵고 중요한 시기에 중책을 맡은 교회위원들에게 능력을 주시어 맡은 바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저희들이 기도로 선출하게 하옵소서. 오늘 가정예배에 참여하는 모든 이들을 주님의 은총의 손길로 인도하시어 언제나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이끄시는 거룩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건강과 안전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함께 하소서.
아멘.
알리는 말씀을 잠시 드리겠습니다. 교회위원회 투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다음 주일 9월 13일 이틀간이고요. 9월 20일 날 신자회장 투표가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9월 6일과 9월 13일은 비대면 예배로 진행되기 때문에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투표를 진행합니다. 아마 해보셨을 겁니다. 시간은 오후 12시 반부터 2시까지고요. 드라이브 스루 방식으로 오셔서 기표하시고 다시 가시면 됩니다. 총 6명을 선택해서 투표하시는데요. 그 중에 한 명은 여성, 한 명 이상은 여성이어야 합니다. 알고 계실 겁니다. 당연직 사제회장님이신 유어시정 어거스틴, 박종미 데레사, 어머니 회장, 김성우 안드레아 아버지 회장입니다.
또 매일 10시에 성당 재건축을 위한 기도가 릴레이로 있습니다. 많이 참여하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9월 13일까지 대면 예배가 중단되었습니다. 계속해서 가정예배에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길 바랍니다. 주교좌교회 건축위원회가 이번 주 토요일 9월 12일 11시에 우리 교회에서 있습니다. 기도해 주시고요. 중요한 광고 마지막으로 9월 20일 우리 주교좌성당 마지막 성찬예 그리고 환원예식이 오후 3시에 주교님 집전으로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